어느 사형수의 마지막 5분. 어느 젊은 사형수가 있었습니다. 사형을 집행하던 날, 형장에 도착한 그 사형수에게 마지막으로 5분의 시간이 주어졌습니다. 28년을 살아온 그 사형수에게 마지막으로 주어진 최후의 5분은 비록 짧았지만 너무나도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사형수는 마지막 5분을 값어치 있게 쓰고 싶었습니다. 어떻게 쓸까? 그 사형수는 고민 끝에 결정했습니다. 나를 알고 있는 모든 이들에게 작별 기도를 하는데 2분. 오늘까지 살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곁에 있는 다른 사형수들에게 한마디씩 작별 인사를 나누는데 2분. 나머지 1분은 눈에 보이는 자연의 아름다움과 지금 최후의 순간까지 서있게 해준 세상에 감사하며 사용하기로 했습니다. 그는 흐르는 눈물을 삼키면서 가족들과 친구들을 생각하며 작별 인사와 기도를 하는데 벌써 2분이 지나버렸습니다. 그리고 자신에 대해 돌이켜보려는 순간 이제 3분 후면 내 인생도 끝이구나 하는 생각이 들자 눈앞이 캄캄해졌습니다. 남자는 지나가 버린 28년의 세월을 아껴 쓰지 못한 것이 너무 후회되었습니다. 아, 다시 한번 인생을 살 수만 있다면 절대로 인생을 허비하지 않으리 하고 회한의 눈물을 흘리는 순간이었습니다. 기적적으로 그의 사형 집행을 중지하라는 명령이 내려와서 그는 간신히 목숨을 건지게 되었다고 합니다. 구사일생으로 풀려난 그는 이후부터 사형 집행 직전에 주어졌던 그 5분의 시간을 생각하며 평생 시간의 소중함을 간직하고 살게 됩니다. 이 사형수가 바로 그 유명한 도스토예프스키였습니다. 그는 이 마지막 5분을 매일 같이 떠올리며 죄와 벌, 카라마조프의 형제들, 영원한 만남 등 수많은 불후의 명작을 발표하며 톨스토이에 비견되는 세계적 문호로 성장하게 됩니다. 우리도 매일을 그의 마지막 5분처럼 살 수 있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는 마지막 5분을 기점으로 완전히 다른 삶을 살았습니다. 하지만 세상은 바뀌지 않았습니다. 오로지 그의 관점만 바뀌었을 뿐입니다. 우리가 세상을 어떻게 바라보느냐에 따라 세상이 바뀝니다. 매일을 그의 마지막 5분처럼 소중히 여기고 의미 있는 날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야겠습니다.